자, 이번엔 초승달 도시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초승달 도시고요. 자, 일단 구성부터 한번 보시죠. 자, 일단 초승달 도시 장터 물품 한번 보면 일단 변종 옥수수, 닭고기, 오염된 물, 깨끗한 물, 연료, 담배, 솜, 조명 설비. 진행하면 옷감과 직물이 필요하고요. 옷감 백육십 개, 직물 이백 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육만 원의 비용이 들어가죠. 위해서 진행을 하면 직물 백이십 개, 낙타털 육십 개, 구리선 사십 개, 지하인 여자 여섯 명이 필요하고 삼십만 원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자, 확인. 이제 연 최고급면까지 다 오픈됐고요. 산업 레벨업 누르시면 시멘트 백사십 개, 플라스틱 팔십 개, 고무 육십 개, 밸브 육십 개 필요하고요. 오만 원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자, 이제 문제가 조금 있는데요. 어, 시멘트의 경우 아까, 어, 이야기한 것 중에 직물을 파는, 어, 사막 캐러밴도 있지만, 황량한 사막 캐러밴도 있지만 물품이 좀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이 녀석의 경우에는 플라스틱도 판매를 하거든요. 윤활유랑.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을 만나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가장 안전한 방법은, 어, 현재, 현재 마을들 중에 플라스틱 제조를 하는 산업 레벨업이 있으니 그 도시를, 어, 통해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 저는 지금 현재 아직 진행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캐러밴에게 웃돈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확인. 자, 이제 야외 도구 추가되었고요. 이제 생활용품을 오픈하기 위해서 재료 한번 알아보죠.
자, 재료 알아보면 어, 양장 시멘트 육십 개, 색깔 플라스틱 육십 개, 유리 백 개, 지하인 여자 여섯 명이 필요하고 이십오만 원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보시면 생산기지에서 화학산업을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색깔 플라스틱과 최고급 색깔 플라스틱 그리고 인조향수 요 세 가지를 오픈할 수 있기 때문에 시멘트 백 개, 원유 백육십 개, 고무 팔십 개가 필요하고요. 십삼만 오천 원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위치는 시멘트 가시유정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그리고 원유의 경우 가시유정 또는 바트라 유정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무는 핫산석유에서는 기본으로 판매를 하고요. 어, 메마른 골짜기는 산업 레벨업을 진행하다 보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면 확인. 자, 이제 인조향수 오픈됐고 색깔 플라스틱이 중요하죠. 여기서 자, 재료 알아보겠습니다. 자, 시멘트 백 개, 원유 백팔십 개, 그리고 플라스틱 팔십 개 필요하고 오만 원의 비용이 들어가고요. 위치는 시멘트. 자, 이렇게 해서 색깔 플라스틱 오픈이 됐고요. 이제 최고급 색깔 플라스틱 오픈해보죠. 자, 그 전에 어, 색깔 플라스틱 업그레이드 전에 생산기지부터 좀 진행을 해볼게요. 광물 가공은 이미 되지? 어, 여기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저는 어차피 지금 필요한 게 제련된 철과 최고급 제련된 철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철제도 필요하고요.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보시면 생산기지 금속 재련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설, 철제 제련된 철, 최고급 제련된 철 진행을 합니다. 자, 자, 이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설비 제조, 설비 제조 아까 하다 만 거 진행을 하면 어, 재료 색깔 플라스틱 아까 어, 화학산업 진행으로 추가가 됐죠, 상품. 그래서 구매를 해서 지금 어, 이야기를 하면은 어, 설비 제조 이 차 필요재료 양장 시멘트 육십 개, 그리고 색깔 플라스틱 육십 개, 유리 백 개, 그리고 지하인 여자 여섯 명이 필요하고요. 비용이 이십오만 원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확인. 자, 이제 생활용품까지 추가됐고요. 자, 이제 어, 이어서 화학산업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화학산업 산업 레벨업 진행하면 필요 재료 시멘트 백이십 개, 고급 원유 백 개, 고무 팔십 개, 플라스틱 백 개가 필요하고 이십오만 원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자, 진행. 어, 최고급 색깔 플라스틱까지 어, 오픈을 했고요. 이제 모든 게 다 오픈이 됐고 나머지 금속 재련 하나 남았는데 이제 재료, 한, 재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금속 재련, 산업 재료. 자, 산업 레벨업 재료는 어, 건설 재료 이백 개와 철원석 백육십 개가 필요하고요. 레벨업 진행을 하면 자, 이제 재련된 철이 오픈이 됐고요. 이제 나머지 최고급 재련된 철만 하면 초승달 도시도 산업 레벨업을 모두 완료하게 됩니다. 마지막 산업 레벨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는 시멘트 백 개, 생철 백이십 개, 그리고 지하인 남자 여섯 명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비용은 이십칠만 오천 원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최고급 재련된 철, 철까지 오픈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초승달 도시도 산업 레벨업을 완료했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